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 신년 대담, 한국 언론에 대하여 말하다. 누가 봐도 전문적으로 일반인인 저희 네 명, 전문 일반인 네 명이 신년 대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옛날에는 <clears throat> 그죠. 지금 옛날에 다 신문 봤잖아요, 우리.
음. 그 어릴 때 집에서 아버지가 신문 시킨 거 뭐 보셨어요? 나는 국민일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한국일보?
한국일보.
네, 그런 거 같던 건데.
국민일보 보는 사람이 있었구나. 오, 순복음에 다녔어?
국민일보?
아니 그게 아니 교회 다닌 거 아니고.
<laughs> 오, 오, 대단하다.
어, 한국일보. 경향신문 뭐 이런 거 본 것 같은데요?
음.
우리 집은 안 봤어.
아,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 예, 뭔가 본 것 같긴 해요.
음.
예.
뭐 어릴 때
어, 우리 정기적으로 매일 이렇게 오는 신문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예.
있었죠. 아 근데 그건 옛날에는 옛날에는 다 집에 있지 않았 한 번씩은 있지 않았나?
<laughs> 어, 문화생활. 아, 아, 나 없었어. <laughs> 우리 집은 없었어.
이게
보통
내가,
시골에 있을 때 그게
신문 안 봤지.
내가 처음, 처음으로 그 접한 신문이라고 기억을 하면 그런 신문들은 잘, 아- 그러니까 워낙에 어렵고 잘 안 봤고 스포츠 신문들.
못했는데,
지하철 타고
음.
가장 재미있었죠.
갈 때, 어, 어,
음, 스포츠 서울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어릴 때 시골 살 적에는 신문 안 봤던 것 같은데 서울 올라오고 나서는 신문을 항상 봤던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었고.
이것도 신문인가? 나는 신문업계에 내가 그럼 종사했었던 적이 있는 건데.
신문 배달?
벼룩시장.
아,
그건 한참 그건 한참 뒤에 나온 얘기지.
아, 나 알바로 알바로 벼룩 그래도 거기 신문 이렇게 좀 동네 얘기 뭐 이런 거 실려.
그게 동네가 실려요? 일자리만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그렇게 해가지고 하다가 앞면에 광고와 그 뭐 약간의 그 저기 신문들 같은 그런 소식
와, 그럼, 음,
근데
같은 것 좀 있고 그랬어.
얼, 약간 그
벼룩시장에 뉴스가 있었어요?
있었어. 음.
신문에 옛날에 재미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었네.
음, 음, 약간의 그런 어,
한참 그 벼룩시장 팍 클 때 막 장수 막 막 이렇게 두- 두껍게 되고 막 이래.
예. 그리고 정보도 그렇고, 어, 정보 전달만 하는 게 아니고, 그죠?
음, 그렇지.
구인구직에, 그죠?
그 삶이 거기서
어,
사람을 찾습니다도 신문도 있었죠.
어, 생활이 거기서 딱 시작됐잖아.
음,
음,
여튼 나는 아침에 딱 배달 오면 그 아침에 신문 냄새, 잉크 냄새 맡는 거, 그
아, 나 싫어.
그거 그
냄새 되게 좋아했어요. 그 냄새.
어, 그거 좋아,
어,
인쇄 냄새.
항상
그거 좋아하는 사람이
예.
이렇게 맡아서 아, 막 항상 좋아했어요.
그 형 기생충 있으면 그런다는데.
기생충 있으면 그거 좋았다.
<laughs>
<laughs> 빼충 있으면
아, 난 되게 좋아했어요. 그, 그런 냄새.
야, 이게 진짜 아날로그 감성이 있네.
있죠.
예, 신문에.
약간 그 뭔가 그게 있어요.
그 그게 저기 아니야.
뭐야.
그 냄새가 이렇게 석유에서 나온 그걸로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잉크,
하다 찍을 때 그
있죠.
잉크 냄새.
냄새가 좋다는 거 아니야.
응. 응.
그것도 이제 바뀌었었잖아, 예전에. 콩기름인가? 뭐 그걸로 바뀌지 않았나?
몰라, 나는.
아, 한 번 그런 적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한, 한,
어, 그치. 기름 바뀌었었죠.
콩기름으로 인쇄.
한자도 사라지고,
음.
그
어,
어?
한겨레. 나 한겨레 자주 봤어요.
어, 맞아. 한자도 사라지고, 콩기름으로 바뀌고, 뭐, 뭐,
나중에.
응, 그치. 바뀌었지.
그랬어, 옛날에.
응.
어, 콩기름.
옛날에 신문 글씨가 세로 글씨였던
그래서 그 냄새가 그 냄새가
그, 그러니까 한자가
것도 기
아니었어.
너무 많으니까 보기가 싫은 거야.
예, 맞아, 맞아.
아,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음.
음,
그치, 옛날에 한자가 진짜 많았어요. 그 그래서 그 신문 보면서 한자 연습하는 사람들도 한자 읽는 거 연습하는 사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
맞아, 맞아.
어, 나도 중학교 때 그런 연습을 하긴 했던 것 같아.
음,
한 장 딱 주워와가지고.
음, 음, 음.
음,
옥,
신문을 보고요?
응.
그 옥편 찾아가면서 그
에.
왜?
한자 찾아 쓰는 거.
어, 한자 연습, 한자 공부하라고.
음.
교과서 한자 그거 보면 되지 뭐 구태요.
아니 근데 그 정치면 사회면에서 쓰는 그 한 정해진 한자들이 자주 나오는 한자들이 있잖아요.
그거와 또 다르잖아. 어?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어릴 때.
논술 같은 데 많이 나오는 한자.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예.
음.
그 한 줄 논, 뭐 논평 이런 거 한 페이지짜리 있고 요만한 거 있짜리 있고 그러면 그걸로 뭐 내일 논술 뭐 하고
야, 한자를 모르면 참 힘, 불편했던 시절이야.
불편했죠.
그죠?
어.
나는 어제가 다 봤어요 한자. 그거 옥편 찾고 그랬어요?
어우, 자랑하는 거, 한자 많이
어, 왜 공부해야지,
자랑하는 거지.
한다고 자랑하는 거야?
공부.
어,
보고 뛰면 돼요.
근데 나중에 그러다가 그 한글로 신문으로 신문을 처음 딱 낸 데가 있었잖아요.
어.
한겨레.
음, 한겨레였나?
한글로 한겨레.
어, 거기 딱 나오고서 한글로만 써 있는 거 보니까 왠지 그 신문 느낌이 안 나는 거 있잖아요.
음.
그 가- 감성적으로다가 한자가 안 써 있으니까.
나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편하게는 한데 그 뭔가 그 한자가 쫙 적혀 있고 그 앞표지를 딱 봤을 적에 그 느낌이 뭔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정보 전달의 목적이잖아, 원래 신문이.
그치.
그래서 신문으로 정보를 접하진 않았네. 다들?
그때 그걸로 정보를 접하는 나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요? 정보 접했죠?
어떤 식으로 접하셨어요?
그 이번에 이번 시즌에 야구단 프로야구 어떻게 뭐 어, 몇 할이나 몇 등 한다 뭐 이런 예상 뭐
아, 스포츠 신문. 어, 그치, 뭐,
일, 일간
트레이드 되는 선수들 뭐
맞아.
스포츠.
어,
그다음에 어? 그 있잖아요. 만화 연재되는 거. 그 정보 전달 왜냐면 스토리가 궁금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이건 자극적인 거 좋아했구나.
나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laughs>
네.
매일 받아봤다 그러니까 그 보면은 신문 딱 보면은 제목 딱 그
네.
헤드, 헤드라인.
신문에 딱 있고 이제
예, 헤드라인.
헤드라인.
일면에 첫 그
음,
네.
뜨는 뉴스가 뭐냐, 뭐 두 번째에다 배치 정말 중요한 건데 두 번째 배치했느니 뭐 후면에 배치했느니 막 이랬는데 이게 진짜 뭐 이렇게 좀 생각하고 이렇게 정말 중요한 일이 뭔가 뭐 이런 걸 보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좌지우지해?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신문,
난 기다렸다 본 사람이 아니라 그걸 잘 모르겠어.
그 신문, 왜, 그 뭐냐, 아니 뭐 그 굳이 뭐 그런 어려, 어려운 뭐 정치 막 이렇게 해서 써, 그게 보통 일면, 정치가 일면이잖아요.
그런 작용이 있었는지.
근데 그런 거 말고 그 일반 스포츠 신문을 봐더라도 일면에 딱 나와 있는 그거 보고서, 어, 그랬대! 이렇게 사게 되잖아요.
보통
아, 그랬어?
음, 음, 맞아.
일면 일면 보고 예, 딱
음.
음,
그거 자세히 안 보더라도 예.
그 헤드라인, 그 헤드라인이라는 말 자체가 신문에서 나온 거잖아요. 헤드라인.
음.
어.
맨 앞에 딱 그 나와 있는 그게 헤드라인이잖아.
그거 보고 이제 뭐 이랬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뭐 얘기도 하고 뭐 이랬어?
어, 누구랑 누구랑 확인되더라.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이 신문 사야 돼! 이렇게 사잖아.
그러면 처음에 딱 놓느냐, 뭐 뒷장에
음.
그렇지.
놓느냐에 따라서 정보의 중요성이 이게 저울질 되고 막 그랬네.
그럼 그렇죠.
어, 난 그,
그 일면이 제일 중요했죠.
그래, 지금도 그러지 않나, 그거는?
그렇다는, 난 그렇지.
그치.
일면.
아,
네.
지금도 근데 지금 요즘에도
요새는 누가 저기 신문을 보나.
아니지. 그, 요즘, 아니, 포털 사이트, 포털 사이트 같은 데 보면 처음에 딱
신문을 안 보잖아.
그쵸.
그러니까.
등장하는 라인들이, 그렇지.
포탈 첫 화면 그게 약간 요즘에 헤드라인이죠.
뭐 그런 느낌인
그거 막 인기
음.
거지.
저기로 쓰는 거 아니야?
그, 그 신문도 똑같지.
아니 근데 그
응.
어,
항상 받기 전에 뭐 무슨 네이버든 다음이든 뭐 들어가면 그 딱 일면 딱 뜨는 게 있잖아요.
음.
큰 제목으로. 그게 연예 기사든 사건 사고든 뭐
음.
음.
정치 얘기든 중요한 거 가장 핫한 거 제 생각에는 딱 띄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즘은 그 주로 뭘 봐요?
음.
저요?
어떤 걸 보세요?
티비 드라마 보는데요.
아니, 아니. 뉴스, 뉴스를 보고 싶으면.
<laughs> 아, 뉴스를 보고 싶으면
음.
뉴스를 보고 싶다.
다 다음 같은 거 그냥 들어가서 그 일, 일, 예, 그냥 일면에 뭐 저 제목만 봐요.
포털 사이트.
클릭까지는 안 하고 귀찮아서.
음. 아, 나는 나는 저기야.
아,
음.
어,
제목만 본다고?
제목만 보고 이제 넘기고
어.
네.
저는 이제 자동차 쪽만.
아, 관심 있는 분야만.
음, 관심 있는 분야만.
아, 관심 있는 분야만.
어,
그치, 요즘에 예전 신문보다
그 다음에 이제 만화로 가서 이제 웹툰 보고. 음.
음,
신문이나 이런 거보다는 훨씬 세분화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러면 그 헤드라인에 어떤 기사, 어떤 말이 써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겠네.
아,
중요하,
내용을 안 보니까.
중요하지.
중요할 때가 있죠.
근데 그
어.
예.
음.
클릭을 하게 마- 요즘 뭐 헤드라인에 뭐 제목만 본다고 치더라도 일단 궁금하게 해서 클릭을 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그 헤드라인의 역할이니까 일단 들어가더라도 헤드라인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음. 음. 뭐, 아무튼 뭐 클릭은 별로 안 하지만 아무튼.
나는 전에 한, 한 몇 년 전에는 그걸 갖다 기사를 읽었는데 요새는 안 그러고 그냥 순위가 이렇게 나오잖아.
아, 실시간
순위가 나오면
아, 그
검색어
아, 실시간
실- 검색어, 검색
어, 아, 그러니까
검색, 검색, 검색 순위.
순위, 검색 순위,
주로 포탈을 어,
어, 뭐 검색 순위
기사 순위, 뭐 이런 거.
어, 어.
어, 이렇게 딱 떴을 때 뉴스가 나오고 이거에 맞나 검색 순위 눌러보고 그다음에 이제 뉴- 정보는 여기서 안 얻어.
어, 어,
유튜브로 넘어가지.
어, 어.
어, 나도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그래서 유튜브를 눌러서 짤을 보지 일단.
노안이 와서 이제 글씨 보기 어려운 거예요?
어? 그게 아니고 짤에
어?
아, 왜 때려?
짤에 보면 여기 여기가 많이 뜨지.
그러니까 뼈 때려, 뼈 때려.
어. 어.
그런 거 아니야? <laughs>
태블릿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 그것도 그치.
그래서 이제 이게 화면을 보는 거지, 듣고 이제.
어. 어. 어, 맞아.
음, 인정하니까 좋네요.
어. 그리고 읽는 거보다 듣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고 보는 게 훨씬 나은 것
음.
음.
같아. 화면을 보는 게.
음, 유튜브를 많이 많이
어.
유튜브?
활용하신다.
그렇죠.
그 어, 유튜브에
나는 아, 한참 된 것 같은데 진짜 그 포털에서 뉴스를 그냥 이렇게 읽어 읽는 게
잠깐만. 유튜브에 뉴스가 있어요?
많이들 해요.
아유 지금
유튜브에 뉴스가 있다고?
네.
이게 다 뉴스지 다 뉴스 다 뉴스를 이제 거기서 보지 나는.
엄청 많죠.
뉴스를 유튜브로 봐요?
그럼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 나 같은 경우도 약간 이거 약간 약- 음.
음.
뉴스를 유튜브로 본다기보다 그, 그 뉴스를 하는 비제이라 그러나?
그 사건에 대한 얘기를 더 듣는 거지.
뭐 유튜버라 그러나?
아니 전 원래 뉴스도
음, 유튜버들이
예.
올라오고
음,
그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는 일 인
어
음.
미디어 방송을 보는 거겠죠?
이슈 채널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거기서 공중파 뉴스도 짤로 올라오고 또 그거에 대해서 막 자기네들끼리 내피셜을 다는 그런 뭐 이렇게 비제이들이 하는 그런 것들도 올라오고
음.
아, 그게 재밌어서 보시는구나.
그러니까 어, 어.
음, 그치.
되게
음,
아, 있죠, 있죠, 있죠.
주관적인 거네요, 그러면.
그쵸. 굉장히 주관적인
그렇죠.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거예요.
런타임이 또 짧아요.
주관적인 거지.
음.
어, 특히
그게 팩트가 아닐 수도 있는 거네, 그러면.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저, 그 저기를 보지. 그 뭐야 그 공식 공식 그 뭐지?
팩트 체크가 정확하다고 공식로,
그러니까,
공중파를
공식적이지 않을 수는 있지.
응, 알 수도 있지.
어, 어.
공중파를 보지. 그러니까 공중파를 일단 보고.
어.
그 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이제 뭐 만약에 뭐 뭐 그 초록창이나 이런 데서 딱 들어가서 그 제목에서 궁금한 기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럼 한 번은 읽어봐요. 한 번은 읽어보고 그리고 이제 그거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유튜브로 검색을 하죠. 근데 굉장히 아까도 굉장히 편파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카더라 이게 굉장히 많아서
아니, 그게 거꾸로 있어. 그럼 저기 그 그 아 그러니까 그 저기 기사를 몇 개 읽어.
아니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내 난 스타일이 그런 거니까.
그거에 관련 기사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읽는다니까.
난 관련 기사를
그 기사가 그러니까 사안은 좁아질 수 있어. 근데 짤로 보면 공중파에서 그거에서 치는 게 거의 일 분 삼십 초 정도로 뉴스를 갖다 내보내거든. 양을.
그렇죠.
그러면 요 방송국, 요 방송국, 요 방송국을 해가지고 그 비슷한 것만 한 세 개, 네 개 딱 보면은 오 분 안짝으로 끝나거든.
그걸 다 봐?
그러면은 짧아.
그니까
여기가 훨씬 짧잖아. 그럼 공통되는 게, 공통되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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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
아니 난 내 시간이 아까워. <laughs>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는구나.
많이 할애하는 거야.
그러니까, 야,
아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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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야,
아니, 뭐 나는, 나는 나쁘지 않다고
그 얘기 아니면,
어, 요거
생각해.
그거
그거
몇 개.
뭐
어,
보고, 그다음 실시간 검색하고 또 보고, 그 다음에 궁금해서 또 유튜브 들어서 또 보고.
어.
그치. 그러면
되게 노력하는 스타일이시다.
아, 그러니까 저기
야, 정, 정치 입문하실 거예요?
어.
아니 뉴스에서 그 포털에서 한 개 그거 읽는 거보다 이- 어차피 여기서 두세 개를 찾아 읽어야 되는데 이거 찾아 읽는 거보다 그게 훨씬 쭉 연관 검색어로 연관으로 쫙 해서 동영상이 뜨니까
아 그만큼 관심이 더 많은
그러니까 나는,
그게 더 쉽다니까?
거야.
나는, 저는 어떻게, 한- 어떻게, 저도 비슷해, 비슷했는데, 예전에, 그러니까, 예전에는 주로, 그러니까 검색은 솔직히 검색을 하려면 네이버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치.
네이버만큼 뭐 검색이 잘 되는 것은 만족스러운 부분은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래서 네이버를 하, 하다 보면 거- 뉴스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 네이버 뉴스를 많이 보게 돼요. 근데 이제 네이버 뉴스에 달리는 댓글들이 너무 화가 나, 나는. 그래서 네, 어, 댓글을 항상 보는 스타일이에요.
아, 댓글까지 보는구나. 아, 난 댓글을 안
화가 나. 이게 처음에는 아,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나 하나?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 주제를 갖고 이제 다른 포털로 넘어가 보는 거예요. 어?
음.
음.
다음으로 넘어가 봐. 다음에 달린 댓글은 또 달라. 예?
오 그래?
그리고 또 다른 거 또 넘어가 봐. 이렇게, 예?
댓글 쪽은 많이 안 봐가지고 모르겠다.
이렇게 좀 힘들게 했어요. 힘들게. 어? 그래서 아, 어디 하나에 정착은 못 하겠더라고. 이게 뭐
음.
음.
그냥 편, 너무 편향돼 있어요. 예? 다 편향 편향돼 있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어느 순간부터 뉴스를 페이스북으로 봐요.
페이스북?
어.
예.
아, 이제 또 페이스북으로
어.
왜, 왜 그러냐면, 어, 저는 이렇게 페이스북을 처음에는 우리가 페이스북 처음 나왔을 때는, 어?
넘어가는구나.
그 자- 서로들을 그 사- 소식 전하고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 인스타그램이니 여러 가지 생, 여러 많이 생겼잖아. 그 자, 자기 뽐내기는 거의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고,
네.
그렇지.
예? 페이스북에 <laughs> 뉴스만 남아 있어.
아, 좀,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예, 광고나 뉴스만 남아 있어요.
음,
예? 전반적으로 광고를 하거나 <laughs> 뉴스를 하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올, 어?
그렇지.
어, 편집된 동영상을 올리거나, 예? 그러다 보니까 이 페이스북이 신기한 게 내 지인들이 모두 다, 다, 다 내 성향은 아니잖아요.
그치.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올리는 기사들이나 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올라와요. 그리고 거기에, 거기서 그 사람의 지인들의 그 댓글, 뭐, 또 이, 이 사람들의 지인들의 댓글, 뭐 아니면 모르는 사람들의 댓글, 어?
아,
그게 쭉 또 내려온다고.
어, 그럴 수 있겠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지금 현, 현재 가장 공정한 <laughs> 언론 매체는 페이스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거 새로운 접근 방식인데? 어, 괜찮다, 근데.
오.
아니, 왜냐면 다 올라오거든. 다 올라와서 거기서 막 치- 치열하게 싸우는 공간.
아, 그, 그, 맞아. 그 얘기가 맞아.
그러니까
어,
댓, 아, 댓글 가지고 서로 또
네이버 포탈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예,
어, 어.
공방하는 거?
어, 네이버 포탈에 보면은, 어?
아.
다 그, 그분들만 올라오고, 다음 포탈에 보면은, 어? 댓글이 다 그분들만 올라와.
음.
예?
어.
근데 그분들이 모이는 데가 페이스북이야.
그분들이 페이스북에 모여서 싸운다고.
격전지구나, 얘가 이제.
예.
<laughs> 야, 재밌다. 그렇지. 약간 요새 페이스북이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 그리고 나는 언제부턴가 뉴스는 페이스북으로 보고, 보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그냥 아니 굳이 굳이 포털을 안 열어도 페이스북 페이지 내리다 보면은 그날 그날 뉴스가 다 올라와요.
아하.
다 싹 다 올라와.
맞아, 맞아. 예.
예.
정치 편향적인 것까지 해가지고 다 올라오기는
어.
예.
해요. 예.
어, 페이스북, 근데 요새 페이스북 별로 안, 안 하잖아요, 근데.
나도 별로 안 하긴 해.
그죠?
그러니까요. 개인들의 그러니까 개인들의 그런 소식을 전하는 <laughs> 그런, 그런 기능은 어
어, 인스타 뭐 이런 거 하고.
그렇지.
많이 못하는 것 같아. 페이스북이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신문을 본다고 나는 페이스북으로.
아, 야, 이거 새롭네.
예.
그럴 수 있겠다.
보다 보면 아 많아 많이 올라와요. 정말로 그날 그날.
저는 뭐 요새 너무 다양해져서 방송서부터 무슨 여러 가지 뭐 진짜 막 뭐 페이스북이니 아니면 뭐 포털 사이트 뭐 그다음에 뭐야 팟빵?
싸움을 즐기는. 오.
팟캐스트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들이 원체 다양해지니까 안 봐요 저는.
어, 팟캐스트. 너무, 너무 광범위해져서 그럴 수도 있어.
음, 뉴- 뉴스에 관심도 없지만 뭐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보니까 그것만 골라봐도
음.
그러니까 오늘 주제는 주제는 언론이잖아.
하루가 다 가. 언론이지.
예.
음.
딱 자꾸 새지 말고 딴 데로.
아 이게 사실
<laughs>
인류는 오늘의, 오늘의 주제가 자동차이길 바래.
사실은 너무 어려워지고 어 언론은 너무 어려워서 나 장소는 할 말이 많을 텐데 아무튼 그래요.
그치. 전문적인 지식 다 나올까, 그러면?
음.
그러니까 언론은 관심을 좀 가지면 좋겠지만 아무튼 뭐 그래요. 근데 참 다양하다. 왜냐면 예전에는 이 스마트폰이라는 이 거가 생기기 전에는 그래도 뭐랄까 뭐 이렇게 신문도 전철에서 보고 왜 위에 딱 얹어놓으면 또 이렇게 탁 어?
음.
그 남을 위한 배려 그 다음 사람 탁 또 이렇게 탁 탁 또 이랬거든요.
그치. 숨은 그림 찾기에는, 어? 숨은 그림 찾기에는 표시 안 하는 게 그게 예의야.
근데 요새는 너무 이게 진짜 막 째깍 너무 뭐 한순간에 다른 걸 다 접하니까 아무튼 뭐 밥 좀 그래요.
그러니까 예.
음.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갑자기 그냥 산으로 가자면
음.
음.
옛날에 좀 우리는 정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
그치.
그 해- 신문 자기 이제 아침에 타갖고 출근을 하면 보다가 다 보면
위에 딱 얹어
뭐 이렇게 보라고.
다른 사람 보라고 놓고
위에 위에 그지.
예.
어, 놓고
가고
예.
가야지.
그죠? 그리고 화장실에서 어
그지.
그걸 또 보고 이렇게.
보고 놓고
어.
그렇지.
가고 다음 사람 화장실에서 어 심심하지 말라고.
그럼 그럼.
그, 그 정, 야, 아날로그적인 <laughs> 정서가 있긴 했어. 정이 있긴 했어.
아, 근데 그게 좋아.
아, 그 그때 생각하면
좋은 점도 있어, 확실히.
그 하루 종일 가는 건가?
그거 음, 재밌 재밌 재밌었죠. 그거.
아니
그 신문 하루 종일 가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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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거야?
중간에 계속 아줌마가 치워.
치- 치우셔요.
아, 치우나?
어.
네.
예, 그것만
어, 그렇게,
그리고 또 그 신문 가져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수거하시는 분들이 있었어.
그런,
아, 맞아. 있어, 있어.
<laughs> 보다가.
그렇게 해서 이 신문 시장으로 돌렸나?
어, 맞아요.
근데 아무튼 이제 이 전화기 하나로 진짜 모든 걸 다 다 보잖아요. 뭐
그치.
음.
그러니까 이제는 어,
영화, 뭐 언론, 뉴스 뭐 다 보니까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게 이게 스마트폰이니까.
그죠? 가장 빠르고.
어.
정말 최첨단이죠.
그지.
그렇죠. 예, 정말 상상도 못했던 아, 상상, 그러니까 공상과학. 그러니까 어렸을 때 공상과학 이런 그런 그런 거 있어 숙제가 있었어요.
근데, 얘,
이렇게 막 그 그림을 그려와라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뭐 이런 어, 에세이 어 에세이를 써와라 뭐 이런 뭐 어 그런 때 이제 아 테레비를 그 손바닥만하게 만들어서 보고 다닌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있고 다 자동차가 날아다닌다.
그림 그리는 거. 어, 어. 미래 세계 그려오기, 막 이런 거.
음.
그치.
어? 그게 한 이천 년이 되면 응? <laughs> 그런, 그런 그런 생각들 하고
지금 지금
해저도,
어,
이천이십 년이죠 이제.
해저, 그, 가- 가장 그거
어,
음.
많았던 게 해저 도시, 우주 도시, 나르는 자동차, 이런 것들 그 전 단골 메뉴.
어, 뭐 그렇죠. 뭐 전화기를 이제 들고 다니면서 어, 통화를 한다 뭐 그런 거 그죠?
그지? 그지?
그런 게 이제 실현된 거잖아요.
그치.
어, 집약적으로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긴 해.
이게 실현이 되면서 이제 그거죠. 아, 다시 또 좀 이어가자면 자기 저처럼 내가 언론 어떤 뉴스나 뭐 이런 것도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취향 것만 클릭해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요.
거의 그렇게 가지 않아요?
예, 이미 그렇게 가고 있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음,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도 그래요.
유, 유튜브나 뭐 그런 것도
음.
그 유튜브나 이런 데서 봤을 적에 나는 제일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뉴스들에서 불만인 부분이 뭐냐면 뭐 좀 정치적인 분야는 편향적이라고 해서 좌우를 다 보면은 괜찮을 수 있는데 요즘에 그런 여러 가지 이슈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하는 채널들이 많은데 그렇다더라 아님 말고 이렇게 빼버리는 기사들도 굉장히 많아요.
낚시,
그래서 나는
음, 음.
낚시, 낚시하는 거.
아니 그래서 나는 유튜브 개인 방송은 언론으로서 자격은 없다고 봐요.
그건 맞, 그건 솔직히 맞아.
예.
음, 나도 공감해, 그건.
음, 음.
예.
음.
근데 그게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가- 자기들의 의견의 목소리를 자기들끼리 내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그 나는 그 거기까지 거기까지 역할만, 역할만 한다고 보는 거고, 이거를 언론으로서 신빙성을 가진다고 보진 않아요.
그치, 약간의 선동이니까 그건.
선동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것까지는 아니, 아니지. 왜냐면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사- 서로 모여갖고 얘기를 한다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모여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예.
아, 그게 선동이 잘못된 건 아니잖아.
잘못은 아니지. 예.
그지? 선동이라는 단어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
선동이라는 단어가 잘못된 거지.
그런가?
<laughs> 그거 왜 선동이야? 예.
어차피 민주주의 사회는 이거
내가 선동을 당하나 보다.
예.
민주주의
흔히 하는 말로 기자가 아니라 기레기다.
음.
이렇게 하는 말도 많은 게 걔네들도 그냥 뭐 카더라, 그렇다더라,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기사가 끝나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써 이게 봤는데 정말 내가 낚시당했다 이런 느낌 하는 게 딱 가서 봤는데 갑자기 기사, 기사가 진행되다가 그냥 갑자기 점 끝나고 찍어서 끝났어.
음, 어, 끝났어.
이게 뭐지? 뭐 이런 거 많아요.
그치. 근데 심지어 그게 뭐 그런 뭐, 어,
응. 쓰다 말아, 쓰다 말았어.
인터넷 언론사들이 주로 많이 해요.
어, 인터넷 언론사, 그러니까 공중파라든지 그런 진짜 뉴스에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 요즘에 아까 뭐 흔히들, 흔히들 접하게 되는 그런 뭐 초록창이라든지, 음,
무슨 무슨 통신 막 이런 거.
근데 그
음, 음.
어.
사람들 다 나름대로 기, 지, 아니, 지란다. 그 사람들도 다 본인이 스스로 기자라고 어떤 그 직업을 가지고 쓰는 거, 쓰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너무 헛, 그냥 뭐뭐뭐래더라 아님 말고 거의 이런 식의 기사들이 많아서 그게 요즘에 너무 무분별하게 올라오는 것 같기는 해요.
내가 요새 재밌게 보는 게 뭐냐면 이게 좌, 그러니까 좌쪽의 그 성향을 가진 그 비제이들하고 이쪽 성향 우쪽을 아니, 그러니까 좌, 우 이렇게 가진 그 진영에서 막 서로 또 막 이렇게 막 싸워. 이게 너무 재밌어 나는.
음, 아까 나, 예.
<laughs> 예, 공중파에서 어? 공공 언론들도 어? 기존에 있던 언론들도 자기네들끼리 싸워야 된다고 봐 나는. 얼마나 좋아, 재밌잖아. 어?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흔히 얘기하는 그 논객들이라고 그러잖아요.
와일드해.
논객.
그치.
예, 그 논객들이 개- 가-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런 의견들을 전달하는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맞는 맞다고 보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그 얘기하셨듯이 기자는 어? 기자는 항상 그게 필요하고 기자로서의 해야 될 사명이라고 봐요.
음, 맞아.
그게 필요하고 이 개인 미디어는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게 얘기하는 게 필요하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이 그런 사람들한테까지 너의 개인 생각을 팩트를 체크하라 강요하고 할 것까지는 아니라고 봐요. 근데 예, 예.
결국 맞죠.
근데 이제 이, 이 언론들의 무분별한 그런 기사들은 이건 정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치. 확실히 너무 무책임한 거니까 그거는 그지?
예, 예, 예. 이 미디어의 세계로 넘어와서 이 작은 이제 이 핸드폰으로 보는 이 세계로 넘어와서 점점 더 자극적이고 점점 더 어그로 끄는 위주로의 그런 언론이 돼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건가요?
맞아.
네.
음,
좀 그런 부분이 많지.
네.
어, 나는 뭐 그거 그렇지 않다고 봐.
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좀 더 어차피 이 스마트폰 아니면 하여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미디어가 생기면서 훨씬 많은 소리, 많은 볼거리, 많은 정보 전달.
그죠?
예. 그래서 정말 개개인도 뭔가 소리를 낼 수 있고 이게 만약에 언론을 뭐 장악해서 막 탄압을 해버리면 못하는 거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다 할 수 있죠.
그죠?
본인들이 스스로 다 소리를 낼 수 있단 말이죠. 그런 다양함, 그런 속에서 질서와 어떤 거로는 되게 좋, 좋게 봐요.
음.
좋게 보는데 단지 뭔가 개개인이 아닌 어떤 그래도 좀 뭐랄까 정식 단체라든가 방송이라 방송국이라든가 기자들은 좀 더 팩트나 어떤 더 확실한 어떤 정보의 전달, 치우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나머지 개개인들은 좀 뭐
근데 음, 그렇지.
근데 그게
본인들은 가도 난 그게 잘 조화롭게 좀 돼야지 좋지 않을까. 그게 너무 섞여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이 기존의 방송국과 예, 기자들 기자들과 왜냐하면 기자들도 어느 순간부터 유행하는 솔직히 어떤 헤드라인을 뭘 쓸 때 신조어라든가 아니 뭐 유행 그 피디도 마찬가지고 막 넣잖아요.
역할의 약간 분담이라고 보지.
이런 거는 나 별로 안 좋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 사람들은 그 정도 어떤 길을 걸어서 딱 정, 정보 전달을 해주고 나머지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아니면 다른 뭐 팟캐스트 뭐 그런 거는 뭐 진짜 다양하게 해도 그게 더
음.
약간의 색깔.
조화롭게 가갖고 서로 이 라인을 지켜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그게 너무 이제 믹싱 섞여버린다는 거죠. 막 쉐이커 돼버리니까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근데
정당성도 없는 것 같고 무슨 뭐도 없는 것 같고 다 짬뽕이고 뭔가 그냥 우르르 갔다 우르르 갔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정신이 없어요.
그 확실히 근데 매체가 발달하는 거를 그 사람들이 그 인식을 못 따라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너무 갑자기 확 그 덩어리가 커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개개인들이 그만큼의 인식이 높아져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이 확실히 부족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덩어리가 그만큼 커지면 지금 말한 것처럼 뭔가 그런 역할 역할의 분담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뭔가 그런 진짜 팩트를 얘기하는 그 공신력을 가지는 신뢰도를 많이 높여 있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음.
음.
개개인의 생각을 높이 말할 수 있는 그런 매체도 필요한 거고.
그럼 결, 결과적으로 이런 말씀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존 언론들은 훨씬 더 이제 틀에 잡힌 규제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그렇지.
예? 그리고 이, 이런 이 개인 매체들은 훨씬 더 자유롭게 규제가 없는, 예? 그 정제되지 않, 않은 그런 속에서 그 개인들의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럴 수 있겠네요.
자율성이 많이 보장이 돼야 된다.
그리고 받아들이는 그 개개인들도 그만큼의 인식 수준을 높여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것도 개개인적으로 필요하겠지만.
음.
그럼 앞으로 우리 언론이 이런 다양화된 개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이, 시, 이 시점에 앞으로 어떻게 해갔으면 좋겠는가에 대한 에, 에, 한마디씩 하고 마치는 걸로 하시죠.
그치. 바램, 바램들을 얘기하는 게, 음.
네.
그러니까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공신력을 가진 매체들은 정말로 팩트에 대해서 남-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주제를 던져주는 역할을 해야 될 것 같고, 개인 미디어들은 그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그 대중들은 그만큼 받아들이는 인식이 높아져야 되는 부분이라서 전체적으로 다 그 이만한 큰 커진 정보에 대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들을 다 개개인이 키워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 그렇게 좀, 좀 공부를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인식 자체도. 저는 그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되게 교과서적인 얘기인 것 같아.
음, 그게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앞으로 그랬으면 좋겠다는 얘기니까.
악, 악플이 예상된다.
아니, 난 <laughs>
아니, 달아! 악플 달아! 생각이잖아, 달아서.
그러니까 그런데 그 그럼 거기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상황에 새로운 매체 이용자들이 어, 조금 이렇게 평가하는 눈으로도 보고 그리고 또 어, 이 사람 키워줘야 되겠다 그러면 확실히 들어가서 저기 어, 지원해주고 어 막 이렇게 어 그치
구독 눌러주고 좋아요 눌러주고 어?
별풍선 주고?
어?
댓글도 어 잘한다 막 응원해주고 또 아니다 싶으면 또
후원, 후원하고
음.
어, 아니다 싶으면 또 나 주고 어? 또 그렇다 다시 또 좋다 그러면 또 다시 좋아해주고 굉장히 이게 그 기회주의적인 것 같고 그 냄비인 것 같아도 차갑다 뜨겁다 막 온탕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약간 그 때가 싸움을 붙여야 될 때이기 때문에 어?
음.
그, 어,
싸워야 된다. 시종일관 싸워야 된다.
어,
뭐
뭐냐면 이게
아,
정치적이야,
무슨
맨날 맨날 싸워요.
뭘 자꾸
사람이.
아니
맨날 싸워.
싸우래.
개인 개개인들은 모르겠어요. 개개인들은 그냥 만약에 그런 어떤 뭐 유튜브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뭐 팟캐스트나 좀 더 뭐랄까 음, 정도를 좀 지키, 지킬 땐 좀 지켜주고 어떤 그런 좀 그런 개개인의 어떤 좀 더 그 양심적이고 도덕적인 어떤 철학 같은 게 좀 있었 있으면 좋겠어요.
음.
그와 더불어 기자들도 마찬가지로 기자들 분들도 어떤 각 개개인의 어떤 전문 분야 분명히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다 잘 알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전문 분야를 좀 살려서 개개인 분들도 그 기자 기자분들도 정말 그거에 맞게끔 잘 쓰고 낚시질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허무하더라고.
낚시 너무 싫어.
예, 난 그게 시- 나는 참 피곤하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그래서 안 보 이런 걸 더 안 보는 경향도 난 생겼어요, 사실은. 뭐 이게 들어가 봐야 뭐 별거 없더라고요. 굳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보게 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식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래, 예, 다 좋은 말씀드린 것 같고. 어, 예.
<laughs> 다 좋은 얘기들이야.
지금 이, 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 이 시점에서 되게 우리는 아무래도 다 겪어본 세대잖아요. 그죠? 아날로그적인 시대부터, 음, 그죠?
신문, 티비, 인터넷. 음.
그때부터 뭐 밤마다 라디오 들어가면서, 예, 그리고 자라왔던 세대고, 지금 이제 새롭게 이제 이 시대를 맞은 사람들은 태어나서부터 이렇게 어마어마한 정보 속에서 태어나고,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다양해지고, 이거를 우리가 잘 전달해 줘야 되는 우리의 숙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세대들의 숙제가. 예. 잘 정리를 해서 좋은 것들만 나, 남, 남겨줄 수 있게끔, 예, 뭐, 뭐 기자분들의 그 소명의식도 소명의식이고, 뭐 말씀하신 대로 우리들의 소명의식도 있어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잘, 잘 정리를.